Tenda 듀얼 밴드 기가비트 와이파이 6 라우터 CX12L 프로 AX3000 3000mbps 1.3GHz CPU 무선 라우터 리피터 도매 47,159원 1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enda 듀얼 밴드 기가비트 와이파이 6 라우터 CX12L 프로 AX3000 3000mbps 1.3GHz CPU 무선 라우터 리피터 도매 47,159원 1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enda 듀얼 밴드 기가비트 와이파이 6 라우터 CX12L 프로 AX3000 3000mbps 1.3GHz CPU 무선 라우터 리피터 도매 47,159원 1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Tenda 듀얼 밴드 기가비트 와이파이 6 라우터 CX12L 프로 AX3000 3000mbps 1.3GHz CPU 무선 라우터 리피터 도매 47,159원 15% 할인 중.